이로치 루기아가 나왔습니다. 바로 정화해봐야죠. 별 두 개짜리가 나와도 돼. 그러니까 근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 연속 이천이 나와버렸어요. 저만 그런 건가요? 오케이, 이거 한번 가보자. 고! 이단 말이야. 응? 루기아 정화되었고, 오! 별 두 개 됐어.
이천오백.
이천오백이 되었네요. 이 친구. 엄마한테 정화해서 엄마, 엄마한테 줘, 줘야 되나?
방, 방송.
드디어 됐네요. 어, 여기 삼십칠 분짜리 안에 있어. 아, 근데 제가 이제 또 가야 돼서 사 분짜리 안에 있는데 네 시, 네 시. 네 시 이거 안에 있다. 어디니? 중계 근린공원 양측 연결 무지개 다리. 중계 근린공원 가면 되겠네요, 여러분. 네, 이로치 루기아 제 기운 나눠드립니다. 씨피 이천짜리 루기아 기운 말고 백노치 루기아 기운을 나눠드립니다. 저는 이따가 중계근린공원에서 만나요. 안녕!